어, 어떻게 맥주 한 잔 어때요? 너는 맥주 마시지 말고 콜라 마셔. 그러면은 나 맥주 마시게 나 좀 데려가 올라가.
야, 나 차 오늘 트럭 갖고 왔어. 트럭 갖고 왔어.
괜찮아. 뒤에 타게.
장수는 장수는 몇 개야 하기야.
타게 해서 타게 해서 할게. 여기 여기도 있는데 멀리서도 오는데.
멀리서도.
어, 이렇게 멀어?
들어있어. 어, 미안.
오! 오! <laughs>
진짜 한 골도 안 들어갔어.
나는 육 분부터 공을 한 번도 못 잡았어. <laughs>
형, 나 이 점 넣었는데? 형, 나 이 점 넣었어요.
어, 아, 넣었어? 미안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여기도 이 점이구나. 내가 길게 던져서 잡은 게 너 아니었나? 어.
아, 그거 줬잖아.
그런가?
어, 저기 줬는데 날 다시 줬더라. 맞네, 마지막 한 골 넣었구나. 어씨, 받았구나, 내가.
어, 받았어.
야, 씨.
잊지 마.
오, 잘 쐈다.
아! 나 안 되나 보다. 야, 미들 던져버려.
어, 잘 돌았는데.
아, 진짜 꼭 하나가 모자라네. <laughs> 또 씨. 페이크하면서 가위치기 하고 있어. <laughs>
아, 작전 성공했는데.
작전이 형곤이 형 벌려주는 거야?
네.
<laughs>
삼 점.
바스켓.
아, 벌써 힘든데?
야, 칠구 이겨야지.
형, 조만간 형번에 이제 활약할 거예요. 기다려요.
아, 칠 구네?
어.
진짜?
보니까 칠구가 슛 좋은 사람이 많네.
어, 홍진이 된대요. 여기 나 저기 제 네 명 에다가 물어봐야지.
좀 더 씻고 있을게.
예.
들어가세요.
아, 하계에서 봐요? 응, 하계에서. 오케이.
찍어줘 이따가. 못 봤어, 못 봤어. 미안. 그거 two shot, two shot인데 사이드. Two shot 없으니까. Two shot 없으니까.
체력이
나이스 나이스. 자연스러웠다. 나이스 형. 아직 안 쉬어도 돼. 형 싸, 그냥 싸. 형, 슛! 싸! 형한테 했어, 이제.
오.
출시 일선이야. <laughs>
야, 형곤이 형 활약하네.
야, 너 앞에서 하니까 만만한가 본데? <laughs>
십 초.
그때 저번에 대방어 거기 가서 써니까 완전 많이 여덟, 여덟 개 정도 나오더라고. 그러니까 한 줄, 한 줄 말고 막 두, 두 겹씩 짤 정도로. 그러니까 배부를 정도로.
와.
저기 뭐냐, 하나로마트 두 배 정도 되는 거, 그 정도 양이 여덟 개. 대방어 한, 그게 내 기억에 십오만 원 안 됐던 것 같거든.
어, 그래서 얼마야?
그러니까 한 가정이 그냥 한 개만 먹으면 배부를 정도. 내가 그래서 그때 윗집 주고 우리가 한 세 개 먹고 손님 와가지고 먹고 두 개 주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. 다 처치곤란이어가지고. 응.
많긴 하더라. 대방어.
그래서 오늘 대방어 먹었어, 연옥이랑?
제가 잘 안 나가.
안 나가?
나는 맛있는 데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거든?
어.
뭔데 안 나가. <laughs>
그래, 그래서 외도에서 만난다며.
어. 아.
어, 들어갔어. 형곤이 형 활약한다. 어우, 손이 몇 번이 들어가는 거야.
아, 들어가지, 이제 들고 있는데 들어가야지.
공격 시간. 리바운드 맞았어? 아, 몰라. 그냥 공격 시간 넘었어. 바뀌어.
아몰랑, 아몰랑, 아몰랑.
아, 몰라. 넘어가, 빨리.
<laughs>
쓰리 포인트. 나이스.
공격 시간 관리 왔다. 플레이 플레이. 네.
<laughs> 잘 좀.
요번에 아무로 안 할게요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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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밀려고 그랬는데 손 안 닿았어. 삼 점 구 초. 야, 오늘 게임 결과만 보면 하얀 팀이 우승이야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들 하셨어요.
오늘 맥주 한잔 어때요? 네.